상작강 이거 재밌는데? 난, 난 이런 상작강이 재밌다. 확률 게임에 확률 이벤트가 들어가야 되거든. 오! 이거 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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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파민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잘했어요. 예. 그 도파민 중독자라서 이런 도파민 좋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희귀를 줘버리잖아. 이거 얼마나 좋아. 어? 이거는 무과금으로 하는 사람들 이벤트에서는 존나 좋은데 진짜 아쉬운 게 딱 하나. 예. 이게 이제 칠십 이상 상위 분들한테만 있는 이벤트라는 게 진짜 아쉬워요. 이게 레벨 구간을 그래도 한 육십까지는 내, 낮춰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상자 까는 맛이 있거든. 이거 봐. 상자를 까는데 희귀가 나와. 얼마나 좋아요. 예? 이런 이벤트는 사람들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거 봐. 이런 주문서, 어? 음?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거든. 이거 봐, 이거 봐. 미쳤다니까? 야, 씨. 이런, 이런, 이런 이벤트 얼마나 좋아요. 이게 설마 영웅 나오겠어? 설마. 장판? 아니, 장판이란다. 설마 영웅? 오! 야, 뭔데? 야, 뭔데, 이거? 야, 이거 꽁으로 영웅을 받는다고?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어? 잠시만요. 아, 이거 설마 뭔데, 이것도. 아, 진짜. 석훈이 형 이거 또 넣어주시는 건가요, 이거? 에? 아, 설마 주겠냐고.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시원하게 리모컨 한번 눌러줄 때 되긴 했어. 맞잖아, 형들. 어, 이게 이벤트로 영웅이 나와가지고 나에게 이런 빌드업을 해가지고 기회를 줬다? 이거는 넣어준다는 의미도 있긴 해. 맞잖아. 어, 주말이고 해서 기분 좋은 날이거든. 토요일이라서. 맞잖아. 나는 믿어. 난 이미르를 믿을게. 아, 누가 나 때리는 것 같은데 때리지 마. 아, 진짜 눈치 존나 없네 저거 진짜. 아, 제발 내 방송 좀 보지 말라고 좀. 아, 왜 내 방송을 보는 거야 이제. 아, 저 살해 협박 캐릭터 진짜. 이씨. 도전! 가자! 못 보겠다! 제발! 못 보겠다! 제발! 본다. 아, 아, 또 회수당했네 이 개 같은 거. 얘네가 저거 영웅을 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어. 이거 세 장 회수하려고 뜬 거 아니야 이 개 같은 거 이거. 어? 아, 당해버렸네 이거. 다 가져가라 그냥. 아, 존나 섭섭하네.